자유한국당에서 지도부를 뽑는 2.7 전당대회를 앞두고 대전에서 황교안, 김진태, 오세훈 후보가 3파전을 벌였다. 14일 오후 2시 대전 한밭체육관에서 자유한국당 2.7 전당대회 첫 합동연설회가 열렸다. 공식 선거 레이스가 시작된 첫날 열린 첫 합동연설회인 만큼 당대표 후보 3인은 자신이 내년 총선을 승리로 이끌 적임자임을 강조했다. 황교안 후보는 당을 살리는 길로 통합을 내세우며 새정치의 길을 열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날 발생한 한화대전 공장 폭발 사고로 유명을 달리한 근로자들의 명복을 빌며 연설을 시작한 황 후보는 정권을 되찾기 위해서는 내년 총선에서 이겨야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절실한 것은 통합이라며 자유우파 진영이 하나, 한국당의 빅텐트 안으로 똘똘 뭉쳐야 한다. 황 후보는 헌법 가치를 확고히 하고 서로 다른 의견들이 공존하는 새로운 정치 환경을 만들 것이라며 국민과 역사가 요구하는 새 정치의 길을 열어가겠다고 말했다. 황 후보는 오세훈 후보와 김진태 후보와 함께 정정당당하게 경쟁하고 당을 위해 협력하며 새로운 미래를 함께 열어나가기를 바란다며 상대 후보에 대한 공격은 하지 않았다. 김진태 의원은 본인이 진정한 보수 우파임을 강조하며 현 정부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연설회장에 등장한 김진태 후보는 당대표가 되면 자유한국당은 확실한 우파 정당이 되는 것이라며 애국 세력과 우리 당이 힘을 모아 싸워나가는 것이 진정한 보수 우파의 덕목이라고 말했다. 김 후보는 그동안 장외투쟁을 해오며 문재인 정부의 악법들을 막아왔다며 우리가 싸울 대상은 당대표 후보들이 아닌 문재인 정권이라고 말했다. 김 후보는 이날 5.18 발언으로 물의를 빚은 사안에 대해 자유한국당 윤리위 회의 결과에 따라 징계유보 조치를 받고 전당대회에 참석했다. 김 후보는 당대표가 되지 않으면 김진태는 이 당에서 쫓겨날 수도 있다며 저를 지켜주셔야 한다고 말했다. 오세훈 후보는 표 확장성을 내세우며 충청권과 수도권 총선에 대한 의지를 강조했다.
오 후보는 영남의 한국당 지지율은 안심할 수 있는 수치지만 영남에서 이겨도 수도권과 충청권에서 지면 총선 참패로 이어진다고 말했다. 오 후보는 수도권에서 승리하려면 중도층의 표심을 얻어야 한다며 두 후보는 강성보수라 정치와 이념에 관심 없는 중도층의 표심을 얻는 데 한계가 있다고 말했다. 오 후보는 황교안, 김진태 두 분을 보면 어쩔 수 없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생각난다며 총선에서 박 전 대통령이 화두가 되면 또 다시 참패할 것이라고 말했다. 합동연설회는 이날 충청, 호남을 시작으로 18일 대구, 경북, 21일 부산, 울산, 경남, 22일 수도권 순으로 진행된다. 당선인은 23일 당원들 대상 모바일 투표와 24일 현장 투표, 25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되는 여론조사와 27일 대의원 현장 투표를 합쳐 결정된다. 황교안 중도까지 품을 것, vs 오세훈 강성보수 안돼. 14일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후보들 간 첫 합동연설회에서 황교안 전 총리는 보수 빅텐트를, 오세훈 전 서울시장은 개혁보수의 기치를 내걸고 똑같이 보수 대통합을 외쳤다. 이날 대전에서 열린 첫 합동연설회에서 황 전 총리는 지금 온 나라가 총체적 난국이라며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압승해 그 힘으로 정권을 찾아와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이를 위해 무엇보다 절실한 과제가 바로 통합이다. 자유우파 진영 모두가 자유한국당의 빅텐트 안에 똘똘 뭉쳐야 한다. 더 나아가 문재인 정권에 실망하고 있는 청년과 중도층도 크게 품어내야 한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저는 당의 통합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며 당직 인선부터 탕평과 공정의 원칙을 분명하게 세우겠다. 정책 공감대를 토대로 진정한 통합을 이뤄가는 대통합 정책협의체를 만들겠다고 했다. 그는 또 외연 확대도 당의 통합에서 출발한다며 보수의 가치를 지켜온 분, 민주화 운동에 헌신한 분, 기업 경영인 출신과 노동 전문가 출신, 이 모든 분들이 모여있는 한국당이라며 헌법 가치를 확고히 하면서 서로 다른 의견들이 공존하는 새 정치 환경을 만들 것이라고 했다. 자유우파 시민사회는 물론 노동, 환경, 청년, 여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건강한 시민단체와 정책 네트워크도 구축하겠다고 했다.
반면 오 전 시장은 지난해 지방선거 참패를 상기시키며 개혁 보수 가치를 내세운 통합을 주장했다. 그러면서 모두가 함께 뛰는 넓고 자유로운 빅텐트를 만들겠다. 그는 황교안, 김진태 후보 물론 훌륭하나 적어도 수도권에서는 필패라며 정당 지지율이 아직 민주당의 절반밖에 되지 않는 수도권에서 이기려면 중간지대 중도층 부동층의 표심을 얻어야 한다고 했다. 이어 강성 보수로는 정치와 이념에 관심 없는 무당층의 마음을 얻는 데 분명한 한계가 있다며 생활행정가 오세훈이 생계를 챙기고 곳간을 채우는 민생 지도자로서 합리적 개혁 보수주자로서 수도권 중부권 총선을 반드시 승리로 이끌겠다고 했다. 특히 그는 총선에서 이겨야 감옥에 계신 두 분 전직 대통령이 공정하게 역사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겠냐며 친박 표심에 호소하기도 했다. 한국당 첫 합동연설회 당권주자 3인방 신경전 펼쳐 자유한국당이 오는 27일 전당대회를 앞두고 첫 합동연설회를 열었다. 당원과 후보 지지자들이 모인 가운데 3명의 후보가 각각 자신의 지지세를 과시했다. 이날 모인 당원들은 다 함께 한국당을 외치기도 했다. 14일 대전 한밭체육관에서 한국당이 합동연설회를 진행했다. 이날은 충청, 호남권 합동연설회로 당원과 지지자들로 체육관에 마련된 2천여 석이 꽉 들어찼다. 후보자들은 행사장에 미리 도착해 지지자들과 함께 체육관을 한 바퀴 돌며 악수를 했다. 그간 한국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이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연이어 패배하며 내림세를 거듭했지만 최근 들어 전대를 앞두고 컨벤션 효과를 노리는 등 반등을 노리고 있다. 이러한 목표를 알리듯이 무대 전면에 붉은 바탕에 흰 글씨로 다 함께 미래로라는 글씨를 새겼다. 박관용 한국당 선거관리위원장은 모처럼 이렇게 힘찬 전당대회에 참석해보니 감개무량하다고 말했다. 한선교 전당대회 준비위원장이 후보 누구누구를 외치지 말고 한국당을 외쳐보자고 제안하자 당원들이 한국당을 외쳤다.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 등 당 지도부와 함께 황교안, 오세훈, 김진태 등 후보자들이 등장하자 지지자들은 막대 풍선을 흔들며 지지 후보의 이름을 연호했다.
황교안 후보는 양복 재킷을 벗은 채 흰 셔츠에 빨간 목도리를 둘렀고 오세훈 후보도 양복 상의를 입지 않은 채 푸른 계열 셔츠에 빨간 넥타이를 맸다. 양복 차림의 김진태 후보는 갈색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등장했다. 자유한국당 충청, 호남권 합동연설회. 사진 연합뉴스 제공. 각 후보는 자신들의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웠다. 황교안 후보는 다시 함께 대한민국, 오세훈 후보는 총선 승리, 정권 탈환 오세훈만이 할 수 있습니다. 김진태 후보는 행동하는 우파, 의리의 김진태라는 문구를 새긴 현수막을 내걸었다. 황교안 후보는 저 황교안은 어떠한 개인적 욕심도 앞세우지 않겠다며 자유우파 대통합에 이 한 몸 던지겠다고 말했다. 이어 당직 인선부터 탕평과 공정의 원칙을 분명히 세우겠다며 정책 공감대를 토대로 진정한 당통합을 이루기 위해 대통합 정책협의체를 만들겠다고 덧붙였다. 오세훈 후보는 내년 총선에서 정당 지지율이 아직 더불어민주당의 절반밖에 되지 않는 수도권에서 이기려면 중도층의 표심을 얻어야 한다며 자신의 중도 확장성을 강조했다. 그는 이념형 지도자인 황 전 총리나 김 의원은 정치와 이념에 관심 없는 무당층의 마음을 얻는 데 분명한 한계가 있다며 개혁보수 주자로서 수도권, 중부권 총선을 반드시 승리로 이끌겠다고 했다. 김진태 후보는 제가 윤리위에 회부한 어제도 당에 항의는 하지 않고 청와대 앞에 가서 대선 무효 1인 시위를 했다며 촛불에 놀라 다 도망갈 때 당을 지킨 사람이 누구냐고 반문했다. 그는 다른 후보들도 다 싸운다고 말하지만 저는 장외투쟁을 50번 이상 해본 사람이라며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일할 때 그 수많은 악법을 막아낸 사람도 저 아닌가라고 말했다. 황교안, 오세훈, 김진태 총선 이끌 적임자 뽑자. 격돌 오는 27일 자유한국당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후보로 출마한 황교안 전 국무총리, 오세훈 전 서울시장, 김진태 자유한국당 의원이 14일 첫 합동연설의 무대에 올라 자신을 2020년 총선을 이끌 적임자라고 치켜세웠다. 이날 오후 2시 대전 한밭체육관에서 열린 자유한국당 제3차 전당대회 충청, 호남권 합동토론회에는 충청, 호남권 한국당 당원 2천여 명이 참석해 황 전 총리와 오 전 시장, 김 의원 등의 이름이 적힌 손팻말과 막대풍선을 흔들며 환호했다.
전당대회 선거기간이 시작되고 처음으로 열리는 이번 합동연설회엔 최고위원에 출마한 김정희, 윤재옥, 윤영석, 김순례, 조대원, 김광림, 조경태, 정미경 후보, 청년 최고위원 후보인 신보라, 김준교, 이근열, 박진호 후보 등도 함께했다. 최근 5.18 광주 민주화운동 모독 사태의 주역이기도 한 김진태 의원은 당대표 후보 중 가장 먼저 무대에 올랐다. 그는 이날 오전 당중앙윤리위원회로부터 징계유예 처분을 받은 사실을 스스로 언급하며 당에서 전당대회 나오지 말고 돌아가라고 할까 봐 가슴이 다 벌렁벌렁했다고 말했다. 완주 가지고 만족할 때가 아니다. 그는 그러나 끝까지 완주할 수 있게 됐다. 당대표가 되지 않으면 당에서 쫓겨날 수도 있다고 지지를 호소했다. 김 의원은 지난 8일 5.18 광주 민주화운동을 모독한 발언들이 쏟아졌던 문제의 공청회의 공동 주최자이자 5.18 문제는 우리 우파가 물러서선 안 된다는 영상 메시지를 낸 당사자다. 김 의원의 열성 지지자들은 이날 오전 김 의원에 대한 당의 징계유예 처분을 두고 김진태 의원을 건드리면 자유한국당은 해체된다고 적힌 현수막을 들며 반발했다. 다음으로 무대에 오른 오 전 시장은 큰 절을 올리며 연설의 문을 열었다. 그는 다른 두 후보는 훌륭하지만 내년 수도권 총선에서는 필패할 것이라며 수도권에서 이기려면 중도층과 부동층의 표심을 얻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연설 도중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굴레를 벗어나야 한다. 내년 선거에서도 박근혜 대통령이 화두가 된다면 우리는 필패라고 말하자 객석에선 욕설과 비난의 목소리가 쏟아져 나오기도 했다. 추첨 순서에 따라 마지막으로 무대에 오른 황 전 총리는 흰 셔츠를 입고 팔을 걷어붙이며 정치 신인의 역동적 모습을 강조하려는 듯했다. 그는 현 정부가 자신만 옳다는 오만과 독선으로 법원의 판결까지 겁박하고 철진한 좌파 이념으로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까지 흔들고 있다며 국민의 마지막 희망은 한국당이라고 강조했다. 행사 전부터 당원들에게 가깝게 다가가 인사한 그는 행사가 모두 마친 뒤에도 가장 늦게까지 현장에 남아 당원들과의 스킨십을 이어갔다. 이날 합동연설회로 전당대회 레이스의 분위기는 한껏 고조됐지만 징계유예 처분을 받은 일부 후보자들이 사과와 반성보단 노이즈 마케팅을 즐기는 듯한 모습을 보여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또 각 후보들의 지지자들은 경쟁 후보의 연설 때 야유를 보내는가 하면 지지자들 간 서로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등 팽팽한 기싸움을 벌이기도 했다. 한편 이날 후보 소견 발표 전 무대 위에 오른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은 지지율이 조금 오르고 해이해지는 분위기가 있었지만 오늘을 계기로 그런 모습은 사라졌다며 5.18 망언 사건을 언급했다. 그러면서 후보들이 미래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으면 한다고 말했다.